오늘은 수익성 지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알오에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오에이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순이익을 평균 총자산으로 나누게 되죠. 자, 이 이익 지표는 그래도 자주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던 개념일 거예요. 투자 자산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이익 성과를 거두었는지를 살피는 것이 바로 알오에이죠. 알오에이에서는 영업이익이 아닌 순이익, 넷 인컴이 쓰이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오에이는 알오이에 대해서 비해서 다소 부정확한 면이 있지만 자산 대비 순이익을 따질 때 그 회사가 발행한 채권 같은 부채 부분이 모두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알오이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좀 더 구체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요 회계적 장난을 피하기 위해서 알오이보다는 알오이를, 알오에이를 선호하는 사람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같은 이유로 다음과 같이 바꾸어서 계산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 식을 보시기 바랍니다. 알오에이는 분자를 좀 바꿨어요. 순이익 플러스 이자 비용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법인세율 나누기 평균 총자산. 분자가 바뀌었죠. 이 개념은 이자 비용과 더불어서 순이익에 대한 세율까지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정교한 계산이 가능합니다. 제거했던 이자 비용을 다시 집어넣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회사마다 레버리지 비율이 다르기 때문이죠. 진정한 이익 창출 능력만을 딱 꼬집어서 비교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채무를 제외한 순수 이익 창출 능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알오에이가 선호되는 편입니다. 하지만 대개 알오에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그냥 순이익을 자산으로 나눈 것을 주로 활용하게 되죠. 자, 이번에는 알오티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식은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됩니다. 영업이익이 올라가 있죠. 분자에 영업이익 나누기 총자본이 됩니다. 요즘에 뭐 제법 자주 쓰이는 개념이에요. 증권사 보고서를 쭉 읽어보시면 알오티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위에 분자가 순이익이 아니죠. 이번에는 또다시 영업이익이다라는 것이 다릅니다. 아래는 구분을 하기 위해서 총자본이라고 썼습니다만 분모는요, 사실 자산이나 총자산이나 자본이나 큰 차이는 없어요. 알오에이와 알오티씨가 거의 비슷한 개념이란 말인데요. 순이익을 분자로 올려두었다면 알오에이가 되는 거고 영업이익이 분자로 올라와 있다면 알오티씨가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에서 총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장기부채와 우선주 그리고 보통주가 모두 포함이 되죠. 예전에 거론해 드렸습니다만 뭐 만약에 백 년짜리 장기부채가 있다고 해보죠. 이건 원금을 우리 세대에 갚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본으로 봅니다. 그런 이유로 총자본의 개념이 만들어진 거예요. 일반적으로 자본이라고 하면 보통주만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총자본의 개념하고는 살짝 좀 다릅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세밀하게 기억하실 필요는 없어요. 회계사 수준의 명확한 개념 정리는 이 시간에 불필요합니다. 그냥 알오티씨와 알오이는, 알오에이는 영업이익이냐 순이익이냐의 차이만 구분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알오티씨를 포함한 모든 수익성 지표는 어떤 형태로든 분자의 이익이 올라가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이제 매우 중요한 지표가 하나 남았습니다. 이건 정말 너무 중요해서 <laughs> 밤을 새도 부족할 정도예요. 알오이입니다. 순이익을 평균 자기자본으로 나누는데요. 자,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밤새도록 설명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알오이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사람을 저는 몇 명 보지 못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거 다 모르셔도 좋습니다. 알오이에 대한 개념만큼 분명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강조드리지만 요 개념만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하신다면 적어도 회계적 분석을 통해 종목을 선정하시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습니다. 일단 이 지표도 역시 알오에이나 알오티씨처럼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라는 점을 기본적으로 염두에 두고 시작하죠. 알오이는 순수 투하 자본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이익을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자본의 효율성 측정에서 가장 적합한 모델이겠지만 알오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정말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많습니다. 회사의 활동성, 수익성 그, 그런 것뿐만 아니라 레버리지 비율까지도 알 수 있는데요. 나중에 듀폰 분석에서 이 알오이가 다시 나와요. 그때 자세하게, 자세하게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매우 기본적인 것까지만 정의해 볼 거예요. 이 개념에서는 우선주가 배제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알오이는 순이익 빼기 우선주의 배당 나누기 자기 평균, 평균 자기자본. 역시 분자가 순이익에서 순이익 빼기 우선주 배당으로 바뀌었죠. 왜 그랬겠습니까? 우선주는 채권의 형태가 더 많기 때문에 자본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상적인 알오이는 순수한 투하 자본에 대한 순이익만을 고려해야 된다는 개념이죠. 우선주가 있다면 그로부터 나온 배당은 배당의 명찰만 뒤집어 썼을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이자이기 때문에 순이익에서 제거되어야만 한다는 말이죠. 혹시 이해가 가지 않으신다면 배당에 대한 구조를 다시 한번 상기해보죠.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하고 감가상각을 제하면 영업이익이라고 했죠. 영업이익에서 이자와 세금을 빼면 net income, 순이익이 나옵니다. 순이익 이후에 배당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선주에 대한 배당은 원칙적으로 순이익 이전에 나갔어야만 했죠. 그런데 명찰은 주식 보유에 대한 배당이지만 사실상 이자이기 때문이잖아요. 그 이자지 않습니까? 우선주에 대한 배당이 있었을 경우에 순이익에서 그만큼 제거하는 것이 옳다는 말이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